자, 시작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소소담다입니다.
소소담다입니다.
아이씨.
다시.
여보, 그게 진짜 그거 안 하면 안 돼.
뭐? <laughs> 뭘.
소소담다입니다. 이거 안 했어, 이렇게. 소소담다입니다. 이렇게 담백하게 좀 했으면 좋겠어. 자꾸 뒤에 계속 다 이렇게 남아가지고 내가 집중 못하겠어. 알지?
아이고. <laughs> 아, 혼자 그렇게 하면 어떡해.
안녕하세요.
<clears throat> 다시. 아, 갑자기 터져가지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소소담다입니다. 됐다, 어떡하냐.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, 이거. 웃음이 터져가지고. 됐어. 이거 몇 번 하면 돼.
아, 진짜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자.
자, 안녕하세요. 아, 자, 안녕하세요. 다시.
<laughs> 진짜 좀 하지 마.
<laughs> 그거 하지 마, 여보. 나 잠깐만.
뭐야, 잠깐 커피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아, 나. 안녕하세요. 다시.